가을이 되면 산천초목이 형형색색으로 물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자연계시의 작품을 사람이 흉내낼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맞이하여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는 아무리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매 순간 감사의 제목을 찾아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감사해야 할 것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백성들에게 모세가 이 말을 할 때는 감사할 제목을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때입니다. 근데 모세는 장차 나타날 가나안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감사를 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절기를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는 출애굽과 다 연관이 있습니다. 또 그 절기를 지키라라고 명령한 것도 출애굽하고 광야에서 모세가 전해준 말씀입니다. 출애굽은 하나님의 은혜의 극치입니다. 자, 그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되는데, 바로 이 절기를 통해서 공동체 의식과 선민의식을 회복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드렸다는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절기는 바로 하나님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 깊은 신앙의 관계로 결속시킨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이웃과의 화평한 관계를 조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깊이 새길 수 있는 초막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절기를 지키면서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물건을 드려 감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행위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성도의 감사입니다. 이러한 감사는 우리 생활에서 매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감사를 생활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감사합시다. 감사합시다. 첫째로 지정한 곳에서 감사합시다. 16절에 상반절을 보니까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킬 때마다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지킬 것이다. 지켜야 한다. 택하신 곳은 어딥니까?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하나님의 성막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바로 예배당입니다. 그럼 그 절기는 뭡니까? 먼저 무교절입니다. 무교절은 유월절의 계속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교절과 유월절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에도 하고 무교절에도 합니다. 이 무교절은, 유월절은 히브리 절기의 가장 큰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이 핍박과 고난 장소였던 애굽에서 벗어나 해방하는 날을 기념합니다. 이날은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떡을 먹습니다. 이것은 발효할 시간도 없이 애굽에서 빨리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 떡을 만들어서 급히 먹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긴박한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절기 때마다 이 떡을 먹음으로 당시의 긴박감과 애굽에서 마지막 밤을 기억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선조들이 이러한 고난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구원의 역사를 감사하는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칠칠절입니다. 이것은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인데 이것도 택하신 곳에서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바로 유월절 다음으로 명하신 절기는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절기를 통해서 성도는 하나님께 첫 예물을, 첫 열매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생활의 첫 열매입니다. 생각의 첫 열매입니다. 노동의 첫 열매입니다. 시간의 첫 열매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라는 그러한 명령입니다. 마지막으로 초막절입니다. 한 해의 소산을 거둔 후 지키는 절기인데 다른 말씀에 보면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이날에도 택하신 곳에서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초막절은 한 해의 추수를 끝낸 뒤 지키는 그런 추수감사제였습니다. 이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랑하면서 장막을 치고 생활했던 그 시절을 되새기면서 집 앞에 초막을 지어놓고 거기서 7일 동안 거하면서 절기를 지켰습니다. 따라서 백성들은 이 기간 동안 한 해의 모든 추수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40년의 광야 생활의 의미와 교훈을 깊이 새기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순종과 감사를 다짐했습니다. 그러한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이었습니다.
이렇게 구약에 나타난 3대 절기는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택하신 곳에 나와서 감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12살 이상의 남자는 이 절기에 성전에 올라와서 절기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에서 감사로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절기는 지금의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절기의 정신으로 매 주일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감사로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성도가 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내 신앙과 또 하나님 앞에 내 결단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택하신 장소는 바로 여러분이 예배하는 이 예배당입니다. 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며 감사할 것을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살아왔던, 지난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던 그 은혜를 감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매주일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감사합시다. 받은 복을 감사합시다. 16절 후반부에 보니까 여호와를 배옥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옥지 말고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1년에 3번 지정한 곳에 나오게 했는데 반드시 감사의 제물을 드릴 것을 명하였습니다. 이것은 정기적인 감사의 생활을 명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초막절은 한 해 동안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를 하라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구원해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물질이 수반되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제사는 반드시 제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킬 때 반드시 받은 복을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전하였습니다. 출애굽기 25장 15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34장 20절에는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이지 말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구약의 절기를 지키는 것은 무조건적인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복에 대한 감사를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면 한순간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면 애굽에서 나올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면 광야에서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에요. 우리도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깊이 되새기며 물질을 드리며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주신 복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 아버지께 드려야 됩니다. 17절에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는 물질적인 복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의 예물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건강을 주시고 여러분에게 생활을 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감사라고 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 무엇 때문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지금 이 순간 존재할 수 있는가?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특별히 절기를 추수감사를 지키는 것입니다. 잠언에도 보면 3장 9절 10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드릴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한 해 동안 소산의 처음 것과 11조를 요구하신 거예요. 드리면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드리면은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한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처음 소산을 드리면 앞으로 열매 맺는 그 열매가 풍성하게 넘쳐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 처음의 것을 하기가 힘들어요. 처음. 첫 시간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이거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면요. 또 우리가 11조를 드리기 힘들어요. 이거 과감하게 앞에 드리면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재물과 소산물을 낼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받은 복을 다 세어가는 거예요. 일일이 다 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올해 이런 복을 주셨고 이런 복을 주셨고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셨어. 그 은혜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절기를 지키라고 명한 것은 출애굽과 광야의 모든 여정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것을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복을 받을 수 없는 자인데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보면 광야 40년 기간 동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았고, 그들이 옷을 헤입지 않았고, 그들이 신발을 만들어 신지 않았습니다. 이상하죠? 옷이 사람과 같이 큰 거예요. 이건 뭐예요? 느낄 수 없는 거죠. 그렇죠? 내가 매일매일 입을 옷 이렇게 나누는데 자연스럽게 하나님은 그 옷을, 그 신을 요즘 말로 깔맞춤 해주신 거예요. 내가 베틀을 짜지 않아도, 내가 신발을 만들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친히 그 옷을 자라게 한 거예요. 사람의 몸과 함께 자라게 한 거예요. 놀라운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나와 물질로 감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1년에 세 번 성전에 올라와서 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그러한 감사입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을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1년에 세 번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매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모든 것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완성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구약의 모든 것들을 완성시키셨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날, 바로 이 주일날 우리가 지켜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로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난 일주일 동안 이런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받은 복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물질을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중심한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을 중심하고 교회를 중심하는 그런 삶입니다. 복의 근원이신 예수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모세가 정한 규례가 단순히 모세오경뿐만 아니라 신구약 성경에 정한 규례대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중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주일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는 교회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지난 일주일 동안 저에게 이렇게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고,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물은 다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지 않고 거룩한 산 제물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산 제물로 나를 드리고 나의 물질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세가 정한 이 규례가 오늘 우리의 삶이 된 거고 또 우리 생활의 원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여러분이 받은 복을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합시다. 날마다 날마다 감사합시다. 날마다 날마다 감사합시다. 여러분 입에서 감사가 항상 나와야 돼요. 누가 발을 팍 밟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밟았는데 발이 부러지지 않았네요. <laughs> 이게 감사해요. 매 순간 감사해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제가 눈을 떴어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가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매일의 삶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우리가 숨을 쉬고 매일매일 우리가 생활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러한 삶을 통해서 받은 복을 하나님께 드릴 것을 요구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7절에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각 사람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화목제물 되어서 구원받은 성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구원의 복을 받은 개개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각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보이는 것입니다. 구원의 열매는 바로 믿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복은 유월절이었습니다. 이 절기를 통해서 애굽의 종되었던 자리에서 해방을 받았습니다. 그 해방은 문설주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 어린 양고기를 불에 구워 먹는 그러한 절기를 지키고 그 어린 양 대신 누가 백성들이 살아난 거예요. 모세는 이렇게 각 사람에게 베풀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1년에 3번씩 하나님 앞에 성공한 것을 드리라고 명령했습니다. 빈손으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받은 복을 믿음으로 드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드림이 생활이 돼야 돼요. 감사가 생활이 돼야 돼요. 날마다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면서 기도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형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감사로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복의 근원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택하시고 조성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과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인생의 모든 삶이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복을 허락하셔야 이 세상에서 여러분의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 이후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는 허물과 죄로 죽은 인생을 살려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속의 은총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구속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거예요. 자기 백성을 찾아서 구원하신 거예요. 바로 자기 백성을 위해서 물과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입니다. 또 자기 백성을 천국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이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이날, 부활하신 이날, 거룩한 주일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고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구원의 날을 기념하고 감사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특별하게 허락하신 것은 이날을 구별되게 보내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1년에 세 번씩 중앙성소에 와서 제물을 요구하신 것은 오늘 우리에게 날마다 예배당에 나와 감사 예배를 드릴 것을 요구하신 거예요. 날마다가 아니면 특별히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구원의 날, 바로 이 주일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럼 평일에는 어떻게 하냐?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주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3대 절기는 복음시대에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께 경배할 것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초막절을 오늘 지키는 추수감사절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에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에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수장 거두어 들여서 저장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김장하는 것은 뭡니까? 김치를 저장해서 추운 겨울에 꺼내 먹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밭에서 거둬들인 것을 저장하는 이 수장절, 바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깊이 되새기는 것입니다. 추수한 곡식을 거둬들이고 그것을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장한 것을 내어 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수감사절은 1년 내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매일매일 추수한 곡식을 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년에 한 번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의 추수감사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매주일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물질을 가지고 나와야 될 이유가 바로 날마다의 감사절을 지킨데 그것을 꺼내서 가지고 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 감사는 날마다 날마다가 되어야 합니다. 생각날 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인 감사가 아니라 매일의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시다. 하나님이 지정한 곳에서 감사하십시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배하는 이 예배당입니다. 이 예배당에 나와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매일 주일 예배당에서 오셔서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시다. 받은 복으로 감사합시다. 한 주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한 해를 보내면서 더 많은 감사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으신 그 은혜와 그 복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시다. 날마다 매 순간 감사합시다. 우리가 예배하면서 감사를 드리지만 가정에서, 삶의 현장에서 감사해야 됩니다. 매 순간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본분인 것입니다. 감사의 계절은 한 해의 농사를 마감하고 열매를 저장하는 것입니다. 이 저장한 것을 다음의 결실을 밟으면서 그것을 먹으면서 생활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매 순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감사하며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매 순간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우리 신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